안녕하세요. 피부대장 도블리TV의 도블리입니다. 제가 LDM 관리를 받은 지 벌써 일주일 정도 경과가 지났어요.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주에 제가 캠핑을 다녀와서 햇빛에 되게 피부를 많이 손상을 시켰잖아요. 그냥 직설적으로 얘기해서 피부가 많이 탔었죠. 그리고 나서 LDM 관리를 받았었는데 지금 피부 상태가 어떤 느낌인지 솔직하게 한번 후기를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LDM 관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중요한 일정을 앞두거나 아니면 피부에 손상을 받았을 때 꼭 받는 관리 중에 하나예요. 일단 햇빛으로 인해서 피부가 손상된 부분은 다 회복이 됐습니다. 솔직하게 햇빛에 만약에 탔더라도 너무 심하게 탄 게 아니면 지금쯤이면 회복이 어느 정도 됐을 시간이긴 하지만, 이게 진짜인지 아니면 제 체감의 느낌인지 모르겠지만 LDM 관리로 인해서 회복이 조금 더 빠르게 됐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집에서 수분크림도 굉장히 열심히 발랐거든요. 그랬더니 회복이 더 빨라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캠핑으로 인해서 막 각질도 일어났었고 피부가 건조했던 부분도 지금은 완전 좋아졌어요. 엄청 지금 피부가 탱탱해요. LDM 관리 같은 경우에는 초음파를 이용해서 하는 관리인데 피부 재생하고 수분감을 채워주는데 굉장히 좋은 관리거든요. 진짜 이번에도 한 번 더 느꼈는데 확실히 LDM 관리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에 더해서 수분이 함유가 많이 된 크림을 같이 발라서 그런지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좀 탄력도 올라간 느낌? 피부가 건조하면 해결되니까 피부에 탄력이 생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뭔가 채워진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하지만 <laughs> 이런 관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언제나 얘기하지만 단순한 피부 관리는 단기적인 효과예요. 그래서 지금은 다시 또 관리를 받아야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런 피부 관리는 주기적으로 받는 게 중요하고요. 그래도 피부가 많이 재생되고 회복이 돼서 이제 레이저라든지 주사 시술 다시 받아도 될 것 같아요. 저번에는 제 피부가 너무 예민해서 찐후기 시리즈를 제대로 못 찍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레이저라든지 아니면 주사 시술 계획하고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지금처럼 저처럼 뭔가 자극된 피부라든지 아니면은 피부과에서 강한 레이저 시술 후에 좀 피부를 진정하기 위해서 하는 관리, LDM 관리 너무 좋거든요. 한 번씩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LDM 관리 강력 추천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손상이 된 날도 있지만 중요한 일정이 있잖아요. 중요한 일정이 있을 때 하루나 이틀 전에 이걸 꼭 받거든요. 여성분들은 화장도 잘 먹고, 저 같은 경우에도 선크림, 중요한 날에는 비비크림도 바르는데, 그런 것들도 진짜 뽀얗게 잘 먹는다? 네, 먹는다 느낌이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여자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지만요. <laughs> 지금까지 피부대장 도블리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피부과 가기 전에 내가 어떤 부분이 고민인데 무엇을 물어봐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했을 때 저한테 DM, 인스타그램 DM 한번 주세요. 제가 뭐 의사는 아니지만 이때까지 쌓았던 경험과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그러면은 충분히 상담받거나 이럴 때 도움 되실 것 같거든요. 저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